안녕하세요. 깨성도 여러분, 켈라입니다. 오늘은 15분 성경 따라잡기 22번째 시간인데요. 레위기하고 신명기를 시작할 겁니다. 오늘부터 몇 시간에 걸쳐서 레위기와 신명기를 한번 볼 건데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신약은 매번 앞에 부분에 시작할 때 구조에 대해서 항상 복습을 해드렸는데 구약은 처음부터 하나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뭔가 생각해봤더니 이건 15분짜리라 복습을 하게 되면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내가 안 넣었었는데 중간에 제가 이걸 넣다 보니 지금 제목은 15분 성경 따라잡기인데 보니까 20분도 있고 30분도 있고 긴 건 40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습을 하지 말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짧게라도 그래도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짧게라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구약의 구조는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성경에 66권인데요. 그 중에 39권이 구약이죠. 먼저 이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도표인데요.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의 순서가, 그리고 성경의 구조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경이 이 순서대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쭉 읽고 에스더까지 읽으면 그 다음에 욥기가 나오죠. 그리고 아가서까지 읽으면 그 다음에 이사야가 나와요. 자, 그러면 초록색, 노란색, 빨강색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 성경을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초록색은 역사서라고 부르고요. 노란색은 시가서, 이 시뻘건 무서운 애들 예언서, 우리 한번 들어가면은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예언서가 빨간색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거는 우리의 성경책이 지금 시간 역사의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1편 봤다, 10편 봤다, 9편 봤다, 8편 봤다 하는 이런 순서로 우리가 성경을 읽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도 되지 않을 뿐더러 무슨 얘기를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물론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상으로만 하나씩 하나씩 읽으면서 그 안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교훈을 얻는다. 그러면 그 정도로만 우리 성경을 읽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읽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성경은 하나님이 그 정도로만 사용하라고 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크리스찬이라면 기독교의 하나밖에 없는 경전인데요. 이게 잘 우리한테 이해가 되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가장 쉽게 이해가 쉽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시간이 흘러가는 역사의 순서대로 읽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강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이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우리는 이렇게 공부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의 공부는 이쪽인데요.
화학기호처럼 생겼지만 다 봅시다. Green은 똑같이 green이고 yellow, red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초록색 아이들을 이렇게 나열한 것 뿐이에요. 자, 그런데 왜 머리가 큰 애들이 있고 작은 애들이 있죠? 자, 큰 아이들은 진짜로 시간이 흘러가는 아이들입니다. 역사서 중에서도. 그러면 쬐끄만 땡그라미들은 걔네들은 역사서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시간이 흘러가지 않는 그 역사서 안에 그 시대에 일어난 일이거나 아니면 쓰여진 책이거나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쬐끄만 동그라미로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창출, 민수, 삿사망, 대라느 얘네 10개만 일단 우리가 뼈대로 잡는다고 했고요. 우리는 창출민까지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레위기와 신명기를 시작합니다 라는 말이 우리가 창출민만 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다음에는 원래의 순서대로 레위기를 했어야 되는데 우리 레위기 건너뛰었거든요. 자, 왜 그럴까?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창출민수 삿사망 대라느 역사서고요. 자, 그러면 왜 이거를 이렇게 읽어야 되느냐? 자, 이 역사서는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 시가서와 이 예언서는 이 역사 안에 이렇게 삐죽삐죽 들어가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같은 시기에 쓰여진 책이란 말이죠. 근데 그게 언제 쓰여졌는지. 그래서 그것을 같이 삼겹살처럼 이렇게 서로 끼어 읽기를 해야 우리가 아, 이 시대에 이거구나, 같은 시기였구나 라고 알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창세기 쭉 에스더까지 읽고 다시 욥기 들어가서 쭉 아가서까지 읽고 이사야부터 쭉 말라기까지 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별로는 약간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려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창출민수 삿사망 대라느가 있고요. 그럼 이게 뼈대예요. 역사니까 시간이 이렇게만 흘러요. 자, 그러면 욥기, 시편, 잠언전도서, 아가서 요 5개만 시가서인데요. 시가서는 그냥 personal journal이나 일기나 아니면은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욥기는 창세기 배경으로 쓰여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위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데 떨어져 있죠. 이유가 뭘까요? 자, 족장시대의 배경으로 쓰여졌지만 욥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같이 끼어 읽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욥기는 창세기 읽을 때 읽으셔도 되고요. 말라기까지 다 읽으신 다음에 읽어도 별 문제는 없겠습니다. 그런데 자, 사무엘 상하 위에 시편이 떡하니 올라가 있는데 붙어 있잖아요. 자, 사무엘 상하의 주인공은 사무엘, 사울, 다윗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시편을 쓴 다윗이 사무엘상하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상하를 읽으면서 시편도 같이 읽는 거예요. 다윗의 이야기를 역사서로 같이 읽으면서 다윗이 그때 쓴 시편을 같이 읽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볼까요? 자, 사무엘상하 여기 있는데 우리는 다 읽고 열왕기 쭉 에스더까지 읽은 다음에 우리는 어디 있어요? 시편? 욥기 다음에 시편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편이 원래는 사무엘상하 읽을 때 같이 읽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왕 열왕기 상하에 잠언전도서 아가서. 자, 왕은 누구부터 시작하죠? 솔로몬 왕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 퀴즈. 자, 다윗과 사울은 왕입니다. 근데 이 왕의 이야기를 찾겠다고 열왕기 상하에서 찾으면 절대 사울과 다윗은 찾을 수가 없어요. 사울과 다윗은 사무엘 상하에, 사무엘하에 여기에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의 시작은 솔로몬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자, 그 솔로몬이 쓴 세 가지 시가서잖아요. 그래서 열왕기상을 읽으면서 솔로몬 이야기의 역사서가 지나갈 때 우리는 잠언전도서 아가서를 읽습니다. 그래야 성경이 잘 들어와요. 여기까지는 그런데 꼭 그렇게 읽지 않아도 헷갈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예언서 12권이에요. 이 시뻘겋게 생긴 애들 12권이죠. 자, 이 12권이 열왕기 상하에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 하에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열왕기 하를 읽으면서 예언서를 같이 진짜 삼겹살 샌드위치처럼 끼워서 읽으셔야지 이해가 됩니다. 제가 강의도 그렇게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성경 읽을 때 그 순서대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이 굉장히 빠릅니다. <laughs> 그래서 빠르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 제가 양은 많고 <laughs> 해야 되는 시간은 조금이고, 그래서 원래 말이 빠른 데다가 조금 더 말을 빠르게 합니다. 특히 이렇게 복습하는 부분에서는 아시죠? 제 영상을 오른쪽에 클릭하면 점 3개 나오는 거 누르시면 재생 속도라는 게 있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제 아들한테 배웠거든요. 거기 누르시면 조금 더 느리게 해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양해해 주세요. 자, 그럼 대라는 왜 밑에 내려가 있을까요? 왕하고 대는 같은 이야기인데, 자, 여기부터는 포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왕 열왕기 상하가 끝나면 북이스라엘은 누구한테? 앗수르한테, 남유다는 누구한테? 바벨론한테 망하는 사건까지가 끝이거든요. 역사는 솔직히 이스라엘은 여기서 끝나요. 그런데 바벨론으로, 자, 이제 잡혀간 포로들의 이야기가 대라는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역대상하 그 밑에 여기 다니엘과 에스겔이 붙어 있냐면 바벨론 시대, 그 다음에 바벨론이 끝나고 페르시아 시대까지 다니엘, 에스겔이 거기서 사역을 하기 때문이죠. 페르시아까지는 다니엘만 가죠. 에스겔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학개 스가랴, 라, 이 라는 에스라입니다. 자, 에스라가 에스라 역사서에 쓰여 있는 역사 이야기는 뭐냐면요. 성전 재건입니다. 성전 재건을 도왔던 선지자들이 학개 스가랴거든요. 그래서 에스라를 읽으면서 학개 스가랴를 같이 읽습니다. 에스더는 에스라 사건, 성전 재건이 되어 가고 있을 즈음에 예루살렘에서 저쪽 페르시아 쪽에서는 하만 장군에 의해서 유다 민족이 말살되려고 했던 사건 아시죠? 그때가 요 시기입니다. 우리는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아는데 그것을 어떤 시간에 딱딱딱 organize를, 그러니까 하나의 진주는 많은데 진주를 꿰서 목걸이나 팔찌를 만들지 못한다는 거. 제가 지금 그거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느헤미야는 성벽을 마지막으로 와서 건축한 사람이고요. 말라기는 마지막 구약의 예언서죠. 자, 제가 이것까지 해야 되는데 빨리 갑시다. 제 창세기는 여기서 끝나고요. 자, 1장에서 11장까지가 이렇게 요 메소포타미아, Between Rivers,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에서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장부터 아브라함을 부르는 사건부터는요. 여기서 우르에서 불러서 하란에 잠깐 멈췄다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아들을 낳는데 그 12아들 중에 요셉이 이집트로 잡혀가서 거기서 총리가 되고 그 다음에 야곱과 가족 70인 가족을 이집트로 불려들이는 것, 그때 거기까지가 창세기 지도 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빨리 갑니다. 자, 여기서 430년 동안 낳고 낳고 또 낳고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부르셔서 여기가 시내산이죠. 시내산으로 부르셨다가 떨기나무 아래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주시고 다시 가서 내 백성을 데리고 와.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하게 한 후에 다시 여기까지 오는 것, 출애굽기 지도 끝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출애굽기 다음에 뭘 했죠? 민수기입니다. 창출민이거든요. 민수기는 뭐 했죠? 자, 여기서 1년 정도 율법도 받고 훈련도 받은 후에 이제 가는 거죠. 자, 창세기 12장에서 50장까지는 430년 동안 여기서 노예생활 하면서 낳고 낳고 또 낳고 국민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 땅에 유형국가, 하나님의 유형국가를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430년 동안 국민을 만들고요. 여기서 아까 출애굽기에 말씀드렸듯이 1년 정도 남짓 시내산에서 훈련을 시키고 율법을 주시면서 여기서 레위기가 발생하죠. 근데 우리 레위기 건너뛰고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이게 법이잖아요. 법을 주시고 그 다음에 남은 건 뭐죠? 국가의 3대 요소, 국민, 주권, 영토. 자, 그래서 땅을 만들러 갑니다. 그럼 땅 만드는 거는 여기로 가는 거잖아요. 여기가 가나안 땅입니다. 여기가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죠. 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직접 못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민수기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에는 광야에서 40년을 헤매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민수기 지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가고 나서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까지는 여기서 일어난 일입니다. 똑같아요. 어디로 가질 않죠? 자, 여기서 일어난 왕까지 끝났는데 열왕기가 끝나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쪽이잖아요. 바벨론 포로로 일리 끌려갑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지도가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양쪽에서 봐야 합니다. 포로 시대가 끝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요 지도까지가 구약의 끝입니다. 그래서 구약 지도를 제가 이건 꼭 외워두세요 했던 이유가 구약은 39권이 주구장창 이 지도 안에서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이렇게 지나가고, 왜냐면 15분 성경 따라잡기가 잘못하면 30분 성경 <laughs> 따라잡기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자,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시작해볼까요? 15분 성경 따라잡기 22강입니다. 벌써. 오늘 레위기하고 신명기를 시작할 거예요. 오늘 레위기 신명기 다 끝나지는 못하고요. 한번 가볼까요? 자, 레위기 신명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지금 이 세대는 어디에 앉아있죠? 요단 동편, 모압 평지. 어디예요? 아까 민수기 지도. 자, 여기서 시작해서 광야 빙빙 돌다가 결국에는 여기까지 와서 앉아 있어요. 여기가 모압 평지입니다. 자, 여기서 딱 들어가기만 하면 가나안 땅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민수기 지도. 자, 가다가 광야에서 40년 돌고 안 비켜줘서 길을 결국엔 이리 옆으로 빠져서 여기 바로 여기가 요단 동편 모압 평지입니다. 여기에 바로 앉아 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서 어디가 요단이에요? 이게 요단이잖아요. 요단 서편 이쪽이죠. 자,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바로 직전입니다. 여기에 앉아 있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자, 처음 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성경을 막 스토리별로 읽다 보니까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들어가는 거지? 그럴까요? 아니죠. 아브라함이 여기서 살다가 이삭도 여기서 살다가 야곱도 여기서 살다가 이집트로 들어간 거잖아요. 다시 돌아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2세대거든요. 1세대 어디서 다 죽었죠? 네, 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자, 지도 똑바로 보시고요. 정확히 보시고요. 그래야 이해가 됩니다. 자, 1세대 여기서 다 죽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세대는요, 2세대입니다. 자, 그러면 2세대, 1세대가 뭐가 문제인데요? 자, 한번 볼까요? 가나안 정보를 1세대는 이미 받았습니다. 공부도 했어요. 근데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어? 언제요? 언제긴요. 여기 시내산에서 레위기를 받았잖아요. 그 레위기의 안에 있는 정보는요, 거의 대부분이 가나안에 대한 정보였어요. 한 80% 정도가. 그런데 그걸 딸딸딸딸딸딸 여기서 시내산에서 1년 남짓 공부하고 훈련하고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써먹지도 못하고 이 광야에서 다 죽어버렸다. 다 아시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2세대에게는 아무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다시 베풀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여기가 어디예요? 모압평지, 바로 요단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바로 직전에 레위기와 신명기를 공부합니다. 이 세대에게는 레위기 신명기 정보가 바로 현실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가나안을 들어가 본 적도 없고요. 자, 생각해 보실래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맸습니다. 그 전에는 어디 살았어요? 네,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가나안에 대해서는 전혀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정보예요. 우리한테는 굉장히 지루하고 거기에 절기도 나오고요. 제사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슨 뭐 가나안 땅에 의한 무슨 먹거리 같은 것들 나오잖아요. 무슨 동물들 이런 건 먹지 마라. 이거는 뭐 부정한 것이니 아니 이건 정한 것이니 이거는 먹어도 되고 이건 부정한 것이니 먹으면 안 되고. 우리는 너무너무너무 지겨워하는 이 레위기하고 신명기가 이 2세대한테는 현실이었다는 거죠. 이거를 공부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레위기와 신명기에 가나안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까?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레위기는요, 출애굽 상황에서 어디서? 시내산에서 여기서 주신 책이에요. 누구한테? 1세대한테. 근데 그 1세대가 달달달달 외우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1세대는 레위기 내용을 거의 사용도 못 해보고 죽었습니다. 어디서? 이 광야에서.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위기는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가나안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1세대는 사용도 하지 못하고 죽었다는 거. 자, 레위기에 들어있는 가나안의 정보를 그러면 살짝 들여다볼까요? 가나안에 대한 땅의 지리적, 자연환경적, 문화적, 종교적 정보가 아주 자세하게 들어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공부를 할 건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 2세대에게는 레위기 공부가 필수적이었습니다. 왜요? 지금 당장 들어가야 하는 땅입니다. 가나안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가나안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고 지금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죠. 자, 한번 볼까요? 그래서 당장 필요한 정보 요약의 신명기와 함께 2세대한테 레위기 공부는 필수면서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출 민이 끝난 후에 레위기와 신명기를 함께 공부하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imagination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아직 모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모세가 없이 가나안을 들어가야 되는 광야 2세대입니다. 자, 지금까지 잘 보셨죠? 40년 동안 모세가 얼마나 열심히 힘들게 이스라엘 백성들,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에 잘 인도해 왔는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모세가 없다는 상황을 아마 생각하지도 못할 겁니다. 아마 목자가 없는 양들이라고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자, 그럼 모세의 심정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모세가 생각했던 거는, 자, 이제 기록으로 남기자. 레위기 신명기 이거 읽어야 된다. 자, 모세오경 모세가 <laughs> 쓴 거 알죠? 모세오경은 뭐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자, 그래서 기록으로 남긴 게 레위기, 신명기고요. 이 독특한 이스라엘 민족은 도대체 누구인가? 라는 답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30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생활을 했는데 갑자기 나오더니 광야에서 40년을 헤매더니 갑자기 또다시 가나안으로 들어오는 민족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민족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어려서부터 읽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민족이 굉장히 친근하게 느껴지고 또 성경에서 나와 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읽었지만 세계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민족같이 독특한 민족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 아이덴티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백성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사명, ministry, mission.
자, 이거에 대한 답도 레위기하고 신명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정체성과 이 사명이 꼭 이스라엘 민족한테만 하나님이 주신 걸까요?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기독교인 크리스찬한테도 똑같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레위기하고 신명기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자, 왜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에서 살아야 하는가? 그냥 뭐 편하진 않지만 애굽에 있으면 굶지는 않잖아요. 근데 왜 나와서 가나안에 가야 되는가? 라는 원초적인 질문에 대한 답도 이곳에 있습니다. 자, 우리 크리스찬들, 우리 그냥 천국에 살게 내버려 두지 왜 이 힘든 세상에 와서 살아야 됩니까? 라는 질문과 비슷합니다. 자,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가나안 세상이죠. 지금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정복이 뭐예요? 싸우라고요? 세상 나라의 종교와 문화를 뽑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도, 십자가의 도와 사상과 진리를 다시 심는 것, 그게 정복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볼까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말이죠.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자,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얻으리라. 이전에 한 말은 네가 복이다 라고 먼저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야 라는 말이죠. 이스라엘 너가 복인데 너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너로 인해서 모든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야. 여러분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일라, 너는 복이야. 그런데 너 혼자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너로 인해서 모든 열방이 민족이 구원받을 거야 라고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하고 훈련을 받고 결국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게 싫어. 이제 430년 동안 애굽에서 너무 종살이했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무 힘들었으니 나 이제 편안하게 쉬러 들어가야지가 아닙니다. 훈련 받았습니다. 자, 가나안이라는 세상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깃발을 꽂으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편안하게 하나님 옆에서 계속 살고 싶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로 인하여 온 세상이, 온 열방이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5분 성경 따라잡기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15분이 아니고 막 20분, 30분이 되는 바람에 제가 오늘 좀 속도를 좀 빨리 냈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버벅된 것 <laughs> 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레위기하고 신명기는 앞으로 한 3주간 정도 조금 더 할 겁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레위기에 들어있고요. 신명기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기독교인이라면 꼭 읽어야 할 성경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마지막 때까지 굳건하게 hold하고 keep할 수 있도록 같이 동역하는 채널입니다. 주위에 혹시 성경 읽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